어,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세요. 두 명이 만났어요. 한국 사람이 먼저 이름이 뭐예요? 저는 민우입니다. 몇 살이에요? 저는 스물세 살입니다. 집이 어디에 있어요? 미얀마 양곤에 있습니다. 직업이 뭐예요? 학생입니다. 취미가 뭐예요? 음악 감상입니다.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 뭐예요? 비빔밥하고 떡볶이입니다. 한국어 공부 하루에 몇 시간 해요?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세 시간 공부합니다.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? 한국에 유학 가고 싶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. 맨 마지막에 많이 도와주세요. 많이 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.
어, 이렇게 하면은 free talking이에요, 지금.
음.
အဲ့လိုမျိုးပြောရင် free talking ပါ။
그리고 질문을 여러분들이 해도 돼요, 이제.
မင်းတို့တွေပြန်မေးလို့ရတယ်။
어, 한국 사람이 질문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름이 뭐예요? 몇 살이에요? 어디 살아요? 집이 어디에 있어요? 직업이 뭐예요? 취미가 뭐예요? 여러분도 물어볼 수 있어요.
ပြန်မေးလို့ရပါတယ်။
မင်းတို့တွေလည်းမေးလို့ရတယ်နော်ကိုရီးယားလူမျိုးတွေတွေ့ရင်။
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사람들이 많이 있는 데서 자기가 자기소개를 해야 돼.
လူတွေအများကြီးရှေ့မှာကိုယ့်ကိုယ်မိတ်ဆက်ရမယ်။
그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일, 일 번 이름이 뭐예요? 이거는 말하면 안 돼요. 그거 말하는 게 아니고
자기소개ကျတော့မေးခွန်းကိုပြောစရာမလိုလေနော်အဖြေတွေကိုထောက်အာတောက်လျှောက်ပြောပါမယ်။
그냥 안녕하십니까? 저는 민우입니다. 나이는 스물세 살입니다. 집은 미얀마 양곤에 있습니다. 학생입니다. 제 취미는 음악 감상입니다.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떡볶이입니다. 한국어 공부는 하루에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세 시간 공부합니다. 제가 한국어를 공부하는 이유는 제가 한국어를 공부하는 이유는 한국에 유학을 가고 싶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. 많이 도와주세요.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. 이러면은 자기소개가 다 끝나는 거예요.
음.
왜 웃어요?
네.
ကိုရီးယားမှာကျောင်းလက်တက်လို့ရှိရင်လည်းအတန်းထဲမှာလေဆက်စချင်းမှာ자기소개လုပ်ရတယ်နော်အဲ့လောက်ပြောရင်ရတယ်
네, 네.
네.
그래서 이거를 해서 레벨 이까지는 이 정도 수준으로 얘기하면 어 한국어 잘해요 라고 얘기하고, 레벨 삼는 이게 기본에다가 여기에다 내용을 더 추가하는 거예요.
ဒီ